아침 햇살 아래 드넓은 바다가 펼쳐진 곳, 전남 완도군 약산면의 해동마을입니다. 청정바다를 자랑하는 이곳에서 가장 먼저 봄 소식을 전하는 것은 바로 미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완도미역 구경하러 왔는데요.
네.
지금 채취하러 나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가는 중이거든요.
그럼 햇미역 따러 출발해 볼까요?
어, 바다 보니까요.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얼마나 나가야 돼요?
예. 한 삼십 분은 가야 돼요.
아, 삼십 분 정도요?
예.
그래도 꽤 머네요?
예, 멀어요.
음, 야, 근데 완도 바다가 예쁘네요.
아, 아, 좋더라, 여기. <laughs> 아, 근데 우리는 청정이에요. 바다 아니니까.
네.
예.
맑고 깨끗한 바다를 품은 완도는 전국 최대 수산물 생산지로 철마다 다양한 어패류가 나는데요. 입춘이 지난 이월부터 삼월까지 미역이 제철입니다. 바닷길로 사십 분쯤 달려간 길, 미역밭에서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제철 맞은 미역을 수확하느라 눈코 뜰 새가 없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수고하시네요. <laughs> 와, 수고하시네요.
예.
와, 이게 미역이에요?
예, 완도에서 나온 미역이에요.
와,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예.
오, 근데 미끄러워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닥에. <laughs>
예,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네. 와, 무슨 모양이야. 야자수나무 같은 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봤을 때. 와, 올해 작황이 좋은가 봐요.
예.
어때요?
아주 좋아요.
어, 언제 미역은 잘 자라요? 추워야 돼요?
예, 그렇죠. 수온이 차야지 이렇게 미역이 이렇게 이 품질이 미끌미끌하니 이렇게 계속 오래 동안 그 지속이 되죠.
어, 물속에서 보이네요?
완도의 청정바다가 키운 알짜 미역입니다.
오, 미역이 그냥 춤을 추고 있어요. 진짜 그야말로.
예.
춤을 살랑살랑살랑.
올해 너무 잘 자라갖고 우리도 무섭네요.
아, <laughs> 너무 잘 자라서 무서울 정도예요.
무서워. 그렇지요. 예.
우와, 우와, 무거워서 올릴 수도 없어요.
아주. 예.
하나, 둘, 셋!
네.
으아!
애기들 배 아파.
잘 자란 미역이 줄줄이 올라오는데요. 올해는 유난히 추운 겨울 날씨 덕분에 미역 농사가 풍년입니다. 겨우내 매서웠던 바닷바람을 맞으며 정성스레 미역을 키운 어민들의 기쁨도 큽니다. 국내 생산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완도 미역은 생산 단계부터 엄격하게 품질 관리를 하는데요. 선별된 우량포자를 이용해 더 맛 좋고 건강한 미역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만큼 미역의 품질도 최고겠죠?
완도의 보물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많이 잡수고 많이
<laughs>
이뻐지고요.
네, 건강해지시고요.
예. 예.
야!
바다를 터전 삼아 부지런히 삶을 일궈온 어민들. 맛과 품질 면에서 자부심이 남다른데요. 평생 살림미천을 내준 미역만큼 귀한 보물도 없습니다. 어가별로 바다에서 수확한 미역은 큰 운반선으로 옮기는데요. 이렇게 한데 모인 미역은 가공을 위해 육지로 나갑니다. 제철을 맞아 미역 운반선도 잠깐 쉴 짬도 없이 분주한데요. 완도바다가 자랑하는 미역을 배에 가득 싣고 나니 만선한 어부처럼 뿌듯합니다. 바다에서 돌아온 길, 미역은 가공 공장에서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된 후 전국으로 출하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미역 많다.
제철을 맞아 탱탱하게 물이 오른 미역, 깨끗한 완도 바다가 키운 미역에 정성스러운 손길을 더합니다.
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미역 분리하고 이가고 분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공정 과정 중에 하나예요?
예, 그렇죠.
아.
작업장 시설은 완도 미역의 품질 유지를 위해 모두 현대화됐는데요. 염장과 건조를 통해 일 년 동안 사용할 미역 가공 제품을 만듭니다. 이물질을 제거한 미역은 한 번 더 꼼꼼하게 세척하는데요. 바로 조리해서 먹는 미역의 특성상 가공 과정에서 청결함은 필수입니다. 건강한 바다가 주는 건강한 먹을거리. 완도 미역의 모든 공정은 소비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까다로운 기준을 지키고 있습니다. 완도 바다의 보물 미역. 뛰어난 풍미는 물론이고 영양면에서도 탁월한 효과를 자랑하는 건강식품입니다. 완도 미역이 특별한 이유는 소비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지리적 표시 등록을 한 완도 미역은 정부가 인정한 지역 특산품으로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 이제 딱 보니까요. 평소에 보던 그 미역 모양이에요.
예, 그렇죠.
어, 근데 여기에 무슨 마크가 붙어 있네요?
그건 국가에서 인정한 지리적 표시품 마크입니다.
아.
그건 이 품질관리법에 의한 이 완도미역이라는 명칭을 보호받는 그 표시 등록입니다. 이 등록 표시지를 보면은 완도미역이라는 걸 확실히 인정된 미역이라고 봐야죠.
아, 그러면 믿고 먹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예.
뽀얀 국물에 향긋한 향까지 따끈한 미역국 한 그릇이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와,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어, 뽀얘가지고 너무 잘 익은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맛있어요. 한번 잡숴보세요.
네.
자, 맛을 좀 보세요.
음! 진짜 노릇노릇해지면서 녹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맛있어.
싱싱한 완도 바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미역 샐러드에 고소한 미역 튀김까지 입맛을 당깁니다.
국을 끓여놔도 이렇게 맛있네요.
어, 맛있지요? 이도 맞고 아주 좋아요. 미역이 아주 부드럽고 아주 참 우리 완도 미역이 참 좋아요.
봄바람이 살랑거리는 계절, 전남 완도 앞바다에서도 봄 기운이 가득합니다. 청정해역과 바닷가 마을 사람들의 소박한 삶이 있는 곳, 자연의 넉넉한 기운에 미역의 맛과 향이 깊어갑니다. 설레이는 봄, 전남 완도에서 전한 맛있는 봄 소식입니다.